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진석 강사입니다. 어, 이번에는 음, 면접을 볼 때 내가 준비하지 못했던 어떤 어, 질문을 받았을 때 또는 내가 모르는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어, 대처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추상적인 질문 같은 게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영업직에 지원을 했는데 어, 당신은 평소에 어떤 영업사원이 되고 싶었습니까? 어, 그렇게 생각한 게 있습니까? 아니면은 어, 여- 당신은 어떤 행정 업무를 보는 그런 사원이 되고 싶었습니까? 당신은 어떤 어, 교사가 어, 되고 싶었습니까? 이렇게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었냐? 이렇게 추상적으로 이렇게 묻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것들은 내가 갖고 있는 키워드 한 개만 갖고 어, 그거를 끼워 맞추기 식으로 응용할 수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저는 어, 친근함이라고 표현해 볼게요. 그럼 예를 들어서 영업직 어, 그 면접을 보는데 물었다. 당신은 평소에 어떤 영업사원이 되고 싶었습니까? 이게 나 물으면 친근함 키워드를 끼워 맞추는 거예요. 네, 저는 평소 친근한 영업사원이 되고 싶었습니다. 뭐 고객들에게 따뜻하고 친절하게 다가가서 곰돌이 푸같이 그렇게 푸근하고 친절한 어, 그런 어, 영업사원이 되고 싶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딴 것도 끼워 맞출 수 있겠죠. 행정직, 어떤 행정사원이 되고 싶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친근한 행정 직원이 되고 싶습니다. 뭐 뽀로로 같이 어, 모두가 어울리고 친절하게 지내고 그리고 자기 할 일은 리더십 있게 주도적으로 해나가는 뭐 그런 어, 영업사원이 어, 행정, 행정직 직원이 되고 싶습니다. 당신은 어떤 교사가 되고 싶습니까? 어, 저는 친근한 <laughs> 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학생들 누구에게나 따뜻하고 친절하게 맞아줄 수 있는 그 친근한 친구 같은 그런 어, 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이태석 신부님은 어, 그 이태석 신부님을 따르는 그런 이제 아프리카 수단의 학생들 있죠. 그 학생들이 이태석 신부님을 친구처럼 어, 생각하고 대했대요. 그들 이제 이태석 신부님은 우리의 친구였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어, 그런 것처럼 응용해가지고 어, 친구, 친근함, 친절 어, 이렇게 그냥 계속 끼워 맞추기 식으로 이렇게 밀어 넣을 수 있겠죠. 그래서 평소에 내가 그런 어, 생각이나 어, 부분을 준비를 안 했다면은 어, 키워드 한 개만 딱 잡고 이렇게 어, 밀어 넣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추상적인 질문에 대해서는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어, 지식을 물어보는 질문이 있을 거예요. 전문 지식. 어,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제가 대학교 다닐, 아, 제가 학교 다닐 때, 대학교가 아니라 이제 제가 학창 시절 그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때인데, 그때 후배가 어, 대학교 면접을 보는데 어디에 면접을 봤냐면은 농대에 면접을 봤어요. 농대. 근데 이 친구는 평소에 이제 자기가 농대에 지원할 거라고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죠. 농업에도 어떤 특별한 관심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근데 농대에 지원을 했는데 어, 그 대학교 그래도 굉장히 그 뭐라 될까요? 그 들어가기 어려운 대학교예요. 경쟁도 치열하고. 어, 거기에 이제 농대에 지원했는데 거기 면접관이 이렇게 물었대요. 농기구에 대해서 어, 어떤 어떤 농기구가 있죠. 그리고 이런 농기구가 어떻게 쓰여지는지 물었다는 거예요. 농기구의 이름하고 <laughs> 이걸 어떻게 어, 쓰여지는지, 이 기계가 어떻게 어, 쓰여지는지. 근데 어, 제 후배가 뭐라고 답변했냐면은 죄송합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합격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laughs> 근데 그 친구 합격을 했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그런 것들을 미리 다 알면 좋겠지만 어, 지원자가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렇게 솔직하게 어, 이야기를 하고, 만약에 내가 합격을 하면은 뒤에 열심히 하겠다. 내가 합격하면은 그 부분에서 특별히 더 배우고 공부하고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어, 치고 나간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어, 모르는 지식에 대해서 모르는 질문에 대해서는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괜히 아는 척 하다가 더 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어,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알아가겠다거나 보완하겠다거나 뭐 그렇게 어, 대응 방안을 뒤에 더 이야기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는 면접에서 모르는 질문 어떻게 대처할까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보고 어, 대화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 면접 잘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